염색을 많이 해서 머릿결이 많이 좋지가 않아요. 머리가 아주 찰랑찰랑해졌습니다. 역시 헤어 트리트먼트를 잘 사용을 하니까 머릿결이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블레스그레이스의맛앤뷰입니다. 예, 오늘은요, 오늘은요, 로아니스 헤어 트리트먼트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염색을 좀 많이 한 편이어서 머릿결이 많이 거칠어졌어요. 이럴 때 평상시에 헤어 트리트먼트를 잘 사용하는 게 중요하더라고요. 이번에 사용해본 로아니스 헤어 트리트먼트, 민감한 두피이신 분들도 사용할 수 있는 실리콘 free allergy free 제품입니다. 실리콘이 전혀 들어가 있지 않은데요. 그 대신에 자연 유래 함량이 높은 트리트먼트예요. 실리콘 성분 대신 식물성 단백질과 오일, 제주 검정 추출물을 함유했고요. 알러지 프리 제품입니다. 알러지를 유발하는 알러지 주의 성분 스물여섯 가지를 모두 제외했다고 하는데요. 알러지 있으신 분들이 사용하기 좋은 제품이겠죠. 그리고 미산성 피에이치 오 점 영에서 육 점 오로 피부와 두피에도 안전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 미산성 제품이에요. 실리콘 프리 제품이다 보니까 일 회 사용 후에는 드라마틱한 그런 부드러움은 없지만 이 주 정도 사용을 하고 나면 건강한 부드러움을 느낄 수가 있는 제품입니다. 로아니스 트리트먼트는요, 제주 검정콩 단백질과 자연유래 성분으로 만들어졌더라고요. 자연유래 성분은 구십칠 퍼센트로 식물성 단백질로 모발을 부드럽게 관리를 할 수가 있다고 하고요. 민감한 두피 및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는 제품이라고 하니까 민감한 두피를 가지신 분들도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연 유래 성분뿐만 아니라 특허 성분 추출물 일곱 가지 특허 성분 추출물도 함유를 하고 있는데요. 식물성 단백질 다섯 가지를 또 함유하고 있더라고요. 감자, 콩, 익스텐신, 쌀, 옥수수 단백질을 모두 함유하고 있고요. 이 단백질은 hydrolyzed 단백질로 풍부한 영양을 공급을 해주는데 도움을 준다고 해요. 로아니스 트리트먼트에는요, 제주 동백나무씨 오일도 함유가 되어 있는데요. 혹독한 기후를 이겨내고 자라난 제주 동백나무에서 얻은 오일이고요. 이 오일 성분으로 머릿결을 촉촉하고 부드럽게 관리를 할 수 있다고 해요. 이 오일이 좋은 이유는요, 올리브유보다 높은 올레인산, 비타민 E, 오메가식스가 함유가 되어 있고요. 올레인산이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있다고 해요. 그래서 보습작용이 뛰어나다고 합니다. 제주 검정콩은요, 이 검정콩 추출물이 천 피피엠이 함유가 되어 있어서 모발을 더 부드럽게 관리를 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샴푸를 하고 나왔어요. 를 좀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로아니스 헤어 트리트먼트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